두 손 모아 바르게 앉아 예배드려요. 마음 모아 정성 다해 예배드려요. 나의 모든 생각, 나의 모든 행동 하나님만 생각하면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요.
두 손 모아 바르게 앉아 예배드려요. 마음 모아 정성 다해 예배드려요. 나의 모든 생각, 나의 모든 행동 하나님만 생각하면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요.
예쁜 손 모아 짝짝짝, 두 발 모아 콩콩콩, 조금 조금 뽀로롱 친구들과 인사합시다. 안녕 안녕, 사랑의 하트 너에게 줄게. 안녕 안녕, 친구야 반가워. 안녕 안녕, 사랑의 하트 너에게 줄게. 안녕 안녕, 친구야 반가워. 예쁜 손 모아 짝짝짝, 두 발 모아 콩콩콩, 조금 조금 뽀로롱 친구들과 인사합시다. 안녕 안녕, 사랑의 하트 너에게 줄게. 안녕 안녕, 친구야 반가워. 안녕, 안녕. 사랑의 하트 너에게 줄게. 안녕, 안녕. 친구야 반가워.
총총총 토끼가 방주 속으로 총총총 총총총 쿵쿵쿵 큰 곰이 방주 속으로 쿵쿵쿵 쿵쿵쿵 쫄쫄쫄 작은 쥐가 방주 속으로 살금살금 조심조심 쫄쫄 하나님의 말씀대로 노아를 따라 방주 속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복음을 따라 세상을 향해 랄랄라 노래하며 세상을 향해 랄랄라 랄랄라 짝짝짝 박수치며 세상을 향해 짝짝짝 짝짝짝 훌랄라 춤을 추며 세상을 향해 랄랄랄라 즐겁게 춤추자. 하나님의 말씀대로 노아를 따라 방주 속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복음을 따라 세상을 향 하나님의 말씀대로 노아를 따라 방주 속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복음을 따라 세상을 향해. 하나님의 말씀은 맛있어요. 포도송이 꿀보다 달콤하지요. 말씀을 들어요. 말씀을 읽어요. 말씀을 가까이 말씀대로 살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등불이요 구원의 길 환하게 비춰주지요. 말씀을 들어요. 말씀을 읽어요. 말씀을 가까이 말씀대로 살아요.
일 번 문제. 시어머니 나오미를 끝까지 잘 모시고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라고 고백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룻.
오, 좋아. 이 번. 룻과 보아스는 결혼해서 오벳을 낳았대. 오벳은 다윗왕의 누구일까요?
할아버지.
퀴즈 일 번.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선택된 사람을 뭐라고 부르나요?
정답!
네.
나시인.
딩동딩동. 이 번. 삼손의 힘은 누가 주신 걸까요?
정답! 하나님.
딩동딩동.
영혼을 살리는 오늘의 말씀 퀴즈입니다. 와! 자, 문제를 내겠습니다. 일 번. 시어머니 나오미를 끝까지 잘 모시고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라고 고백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노.
자, 이 번. 롯과 보아스는 결혼해서 오벳을 낳았어요. 오벳은 다윗왕의 누구일까요?
그 왕은 고민했었나봐. 그 병을 고칠 수 있는 이는 하나뿐인 왕자뿐이었는데 그걸 모르는 어리석은 백성이
어, 잘한다, 지원아. 지호도, 지호도. 예. 지안이도.
말했대. 사랑하는 저들을 위해서
아, 지원이 잘한다.
제 영혼을 아버지께 드려요.
<laughs>
당신의 사랑, 그 위대하신 사랑을 전하러 그 어디든 맨발로 찾아갈게요. 사랑을 나눠줄게요.
오, 지원아 되게 잘한다.
첫 번째 문제는 룻.
자, 일 번 문제. 시어머니 나오미를 끝까지 잘 모시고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라고 고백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음, 이 번 문제. 룻과 보아스는 결혼해서 오벳을 낳았어요.
추운 곳에서 어두운 곳에서 매일 사랑을 가르쳤대.
오벳은 다윗 왕의 누구일까요?
항상 기뻐하라고 기도하며 감사하며 살라고. 그러던 어느 날이었지. 어리석은 백성들이 그만 왕자님을 해치고야만 거야.
네, 시어머니 나오미를 끝까지 잘 모시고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라고 고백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하늘도 울고 세상도 울었지만 왕자님은 기도했대.
두 번째 문제, 룻과 보아스는 결혼을 해서 오벳을 낳았어요. 오벳은 다윗 왕의 누구일까요?
저들을 용서하라고. 그제서야 모두 알았지.
할아버지입니다.
시어머니 나오미를 끝까지 잘 모시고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라고 고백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우릴 위해 이곳에 오신 걸, 우릴 위해
정답, 룻.
딩동댕동.
눈물 흘리셨단 걸.
룻과 보아스는 결혼을 해서 오벳을 낳았어요. 오벳은 다윗 왕의 누구일까요?
정답, 할아버지.
그분의 사랑, 위대하신 사랑을 배우고
딩동댕.
할아버지.
다시 오실 그날을 기다렸는데
오늘의 퀴즈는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또 시간은 점점 흐르고 그 기억은 멀어져 가면서 우리들은 다시 잊어가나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라고 고백한 사람은 룻과 보아스는 결혼해서 오벳을 낳았어요. 오벳은 다윗 왕의 누구일까요?
할아버지.
봐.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앉아 계시다가 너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변함없이 예배드릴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늘 지켜주시고 일상생활할 수 있음에도 감사드립니다. 우리 산곡제일교회 유치부 친구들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믿음 잃지 않고 예배가 우선순위가 될 수 있는 환경과 믿음을 주시옵소서. 항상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로 자라나게 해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 건강을 지켜주시옵고 또 말씀 듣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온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예배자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도 주님 안에서 행복하게 살게 해주시옵고 하루빨리 일상생활과 예배가 정상화되기를 기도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걱정 근심 없고 정말 즐거워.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수께로 가면 손을 붙잡고 어디서나 나를 인도하셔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유치부 친구들 샬롬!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오늘 은혜 나눌 말씀 제목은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해 기도해요. 다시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해 기도해요. 말씀 읽어드릴게요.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일 장 십오 절 말씀인데요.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자, 친구들, 이 아줌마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나요? 아, 맞아요. 기도하고 있지요. 우리 친구들은 언제 기도하나요? 밥 먹기 전에나 잠자기 전에 엄마 아빠랑 기도하나요? 아플 때, 무서울 때도 기도한다고요? 아주 잘했어요. 역시 우리 산곡제일교회 유치부 친구들은 기도의 대장 같아요. 오늘 성경 말씀에도 우리 친구들처럼 열심히 기도한 사람이 나와요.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했대요. 왜 이렇게 열심히 기도했을까요? <laughs> 성전에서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사람이 있어요. 누구일까요? 네, 이 아줌마는 바로 한나 아줌마예요. 한나는 성전에 와서 무릎을 꿇고 울면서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마음이 너무나 슬프고 괴로워서 울면서 기도했대요. 왜 한나는 이렇게 마음이 슬프고 괴로웠을까요? 한나는요, 결혼을 했지만 아기가 없었어요. 우리 친구들처럼 예쁜 아기를 너무너무 갖고 싶었는데 아기가 없어서 항상 마음이 슬펐대요. 한나의 남편 엘가나는 한나 아주머니의 괴로운 마음을 잘 알고 더 사랑하고 아껴주었어요. 괜찮아요, 여보. 아기 대신에 내가 옆에 있잖아요. 너무 슬퍼하지 말아요. 하지만 한나는 아기를 낳지 못하는 것이 너무 속상하고 슬펐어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 당시 한나가 살던 그 마을은 이런 풍습이 있었어요. 어, 남편, 남편 한 명에 아내가 두 명이나 세 명이 있었어요. 그때 한나네 가정에도 둘째 부인이 있었어요. 그 둘째 부인의 이름은 브닌나였어요. 이 브닌나는 너무너무 한나를 괴롭혔어요. 흠, 아기도 못 낳는 주제에 아이고 차라리 죽어라. 어? 아기도 못 낳으면서 무슨 얼굴을 들고 살겠어. 아, 정말 웃겨. 그러면서 한나를 괴롭혔어요. 한나는요, 너무 브닌나가 자기를 괴롭히고 또 비웃고 헐뜯는 그런 모습에 너무너무 괴로워서 더 많이 슬펐어요. 브닌나는 한나에게 질투가 났거든요. 매년 하나님께 예배하러 하나님, 하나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남편인 엘가나가 자신보다 한나를 더 챙기고 사랑하는 것을 보고 질투가 났어요. 한나가 아기도 낳지 못하면서 남편 엘가나에게 사랑을 많이 받으니까 더 심통이 나서 한나를 놀리고 괴롭힌 거예요. 한나는 아기가 없는 것도 너무 마음이 아픈데 이 브닌나라는 둘째 부인이 자기를 괴롭히니까 더 눈물이 났어요. 아무것도 먹고 싶지 않았어요. 아니, 맛도 몰랐어요. 그리고 하루하루가 너무 괴로웠지요. 한나는 이렇게 마음이 괴로울 때 무엇을 했을까요? 친구들? 네, 하나님께 나아갔어요. 하나님께 기도하기 위해 하나님의 성전에 갔어요. 기도하지 않고서는 잠도 안 자고 밥도 먹기 싫고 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 괴로운 마음을 하나님께 기도로 아뢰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제 마음이 너무 슬퍼요. 저도 아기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에게도 자녀를 주세요. 한나는 자신의 어렵고 힘든 일을 솔직하게 하나님께 말씀드리면서 기도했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것을 믿었어요. 그리고는 하나님께 약속도 했대요. 하나님, 제가 아기를 주, 제게 아기를 주시면요, 하나님 영광 위해서 하나님께 잘 쓰임받는 그런 자녀로 키울게요 하고 약속했대요. 한나는요, 오랫동안 기도했어요. 너무 오래 울면서 기도하다 보니까 목소리가 더 이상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속으로 기도하는데 엘리 제사장이 그걸 본 거예요. 그래서 한나를 야단쳤어요. 한나요, 어떻게 여자가 술 취해가지고 성전에서 이렇게 응? 추하게 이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까? 이러시면 안 됩니다.
하고 말한 거예요. 그때 한나는 엘리 제사장님, 저는요 술 취한 게 아니에요. 나는 마음이 너무 슬픈 여자랍니다. 아기가 없어서 고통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한 것이지 제가 술 취해서 이런 거 아닙니다. 하고 이야기했어요. 그랬더니 엘리 제사장이 오, 내가 잘 몰랐군요. 당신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꼭 응답되기를 축복합니다. 하고 축복해 주었대요. 한나는 이제 마음의 모든 슬픔과 근심을 하나님께 다 아뢰고 어, 기쁜 마음으로 평안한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갔어요. 근데 집에 돌아간 지 얼마 안 돼서 이제 한나에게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한나가 아들을 임신하게 된 거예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아기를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 눈물을 흘리면서 간절히 기도한 한나의 기도를 우리 하나님이 들어주신 거예요. 한나는요, 너무너무 기뻤어요. 그리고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해서 막 춤추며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나의 눈물의 기도를 들어주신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막 이러면서 기쁨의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어요. 자, 시간이 흘러서 한나가 드디어 아들을 낳았어요. 하나님께 구한 것을 얻었다고 하여 그 이름을 사무엘이라고 지었어요. 다시 알려드릴게요. 하나님께 구한 것을 얻었다고 하여 그 이름을 사무엘이라 이렇게 이름을 지었어요. 한나는 자신의 기도를 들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사무엘을 하나님의 자녀로 정성껏 키웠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아들을 낳지 못하던 한나가 어떻게 해서 아들을 낳을 수 있었나요? 네, 맞아요. 하나님께 기도했기 때문이에요. 한나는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뿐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했던 거예요. 한나는 사무엘을 키우면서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사무엘을 말씀으로 기도로 잘 키웠어요. 그런데 그냥 기도하지 않았어요. 항상 엘리 제사장이 술에 취했다고 오해할 정도로 하나님께 눈물로 간절히 기도한 한나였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는 것을 기뻐하셔요. 그리고 꼭 응답해 주십니다. 자, 친구들 어렵고 힘든 일이 생길 때 제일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기로 약속해요. 우리 친구들 동생이 생겨서 혹시 엄마 아빠가 동생을 더 사랑하는 것 같아서 속상하고 억울하고 슬플 때 있나요?
그럴 때도 우리 기도해요. 콜록콜록 기침이 나고 열이 나서 아플 때도 먼저 하나님께 고쳐달라고 기도해요. 그러면 하나님이 꼭 들어주실 거예요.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가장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기로 전도사님과 약속해요. 자, 기도하기로 약속, 약속손, 네, 새끼손가락 걸었어요. 다 같이 전도사님 따라서 큰 소리로 외쳐보아요. 어려움이 있을 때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기도해요. 네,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걱정하고 슬플 거 다 슬퍼한 다음에 나중에 하나님 찾는 것보다는 그런 마음이 들 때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 아주 믿음의 사람이고 지혜로운 어린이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모두 두 손 모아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께 기도하기로 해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어려운 일이 생길 때 가장 먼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 수 있도록 믿음 주세요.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꼭 응답해 주실 것을 믿는 믿음을 허락해 주세요. 일주일 동안도 살아가면서 코로나로부터 지켜주시고 우리 엄마, 아빠, 우리 모든 식구들 다 건강을 지켜주세요. 그리고 믿음 생활 잘 할 수 있도록 하나님 더욱더 사랑할 수 있는 한 주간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짜잔! 생명의 말씀 퀴즈 시간이 돌아왔어요. 역시 오늘 퀴즈도 아주 쉽게 냈어요. 첫 번째 퀴즈, 한나는 아기를 낳지 못해 엄청 슬픈 마음으로 하나님께 무엇을 하였나요? 두 번째 문제, 한나가 기도응답으로 낳은 아기 이름은 무엇일까요? 쉽지요? 자, 친구들, 어, 이번 주까지 말씀 퀴즈 동영상이나 또, 어, 예배 드리는 모습 사진 보내주시면 이번 주까지, 어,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 어, 시상을 해가지고, 어, 일 등은 치킨, 어, 이 등은 빵 종류로 보내드리고요. 삼 등은 어, 커피 쿠폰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열심히 모두 모두 참여해주세요. 일주일 동안도 샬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